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진행 중인 우리 정부를 돕기 위해 워싱턴으로 출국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막판 협상 타결을 위해 기업인들까지 동원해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홍헌표 기자, 현재 상황 전해주시죠.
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오늘 오후 3시 50분경 김포공항을 통해 미국 워싱턴 DC로 출국했습니다. 우리 정부와 미국 간의 관세 협상을 원활하게 타결시키기 위해 힘을 보태기로 한 겁니다. 우리 정부는 미국에 약 1,000억 달러를 투자하고 미국 조선업 부흥을 위한 마스가 프로젝트를 협상 카드로 전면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대미 투자액 1,000억 달러 중에는 기업 투자 규모가 상당 부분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회장은 우리 측 협상 카드로서 미국 내 반도체 투자 확대, AI반도체 기술 협력 등을 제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은 오는 2030년까지 미국 현지 반도체 생산 거점 마련을 위해 370억 달러를 투자해 텍사스주 테일러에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특히 전날 테슬라와 약 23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 테슬라의 차세대 AI 칩을 새로 가동하는 테일러 공장에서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계약이 미국 정부의 반도체 산업 재건 정책과 맞물려 한미 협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회장은 미국 내 주요 정치인, 기업인들과 인맥이 넓고 한국에서 가장 큰 기업을 이끄는 수장인 만큼 협상단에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한국경제TV 홍헌표입니다.